2022년의 첫 공지, 1월 6일 업데이트 공지 바로 알아보도록 해요. 금주 업데이트는 지난주에 예고드린 대로 어썸패스 시즌7의 업데이트가 진행됩니다. 대규모 리뉴얼 어썸패스 시즌7, 매일매일 확정 레벨업이 가능한 11 퀘스트와 어썸패스만의 독특한 퀘스트로 구성된 시즌 퀘스트를 플레이하고 최대 50레벨까지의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가격은 굉장히 저렴한 2,500원이라고 하네요. 시청자분들 좀 나눠드릴까요? <laughs> 어썸패스 시즌7의 보상 변경점, 항상 마지막에 주던 스킨이 이젠 27레벨에 획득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4주간 매일매일 11 퀘스트에만 참여해도 확정적으로 스킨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11 퀘스트도 함께 변경되었는데요. 신규 어썸패스의 11 퀘스트는 기존과 다르게 초기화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대신 어떤 유저분들이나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퀘스트로 구성된다고 하네요. 이게 새로 나온 미션의 사진인데 쉬운 대신 노가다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은데 솔직히 미션이 재미없어 보이네요. 왼쪽에 보시면 이전에 올라왔던 살짝 가려진 일러스트가 찬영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네요. 전 연빈이라고 생각했는데. 11 퀘스트가 변경되는 만큼 시즌 퀘스트도 함께 변경되는데요. 매주 목요일 오전 5시마다 10개의 시즌 퀘스트가 추가되고 11 퀘스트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 미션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많은 양의 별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와, 노가다 엄청 해야겠는데요? 어썸패스 시즌7의 진행 기간은 1월 6일 업데이트 점검 이후부터 2월 3일 23시 59분 59초까지 약 4주간 진행된다고 하네요. 시즌이 끝나고도 추가 일주일 동안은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대망의 어썸패스 스킨이 공개됐습니다. 가면괴도 박찬영, 귀족 탐정 엄지훈. 찬영이는 되게 멋있고 지훈이는 굉장히 세련됐네요. 어썸패스의 신규 액세서리도 추가됩니다. 골든 로즈 프레임, 황금 장미의 영광, 트윙클 로즈가 추가된다고 하네요. 방금 보셨던 스킨들의 액션도 추가되는데요. 달빛 아래 드러난 정체, 여유로운 추리. <laughs> 약간 괴도키드와 남도일을 보는 것 같아서 되게 설레네요. 마지막으로 서버 점검 시간입니다. 점검에는 2021년이라고 적혀있지만 2022년 1월 6일 목요일 오후 2시부터 오후 4시까지 약 2시간 동안 진행된다고 하네요. 한 해가 바뀐 만큼 여러분들도 조금 더 성장하셨나요? 어썸피스는 바보라서 서버 공지를 2021년으로 적어놨네요. 농담이고 어썸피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